자, 뒤에서 툭 쳐냈습니다. 최진수 드리블 이후에 흘렸고요. 수비 성공입니다. 그리고 아울렛 패스 넘어옵니다. 비어있습니다. 이관희 골밑 성공. 석공 성공합니다.
Game clock과 함께 지금 12초 정도 남았어요. 자, 서울 삼성 지금 팀 파울인 상황이니까 충분히 활용을 해야겠죠.
스펜서. 두 개의 차이. 문태종 들어갈 때
아, 이관희가 뭐 지금 face guarding식으로 철저하게 지금 문태종을 마크하고 또 그 record eater가 되나요?
들어오네요. <laughs> 아, 여기서 턴오버 최진수와 자, 왼쪽 이관희가 달려들고 있고 라틀리프 직접 처리 노골.
<laughs>
이관희 tip-in 노골. 최진수 흘렸고 킥에 맞았는데요. 지금은 다리 쪽에 맞아 스펜서 시간을 좀 끄는데요.
그리고
지금 5초, 6초 남았어요. 자, 툭 쳐냈고 스틸, 다시 툭 스틸입니다.
자, 지금 준비를 하고 있었죠.
자, 흘렸어요. 한번 흘렸고 터치아웃. 공격 시간은 19초. 이관희 선수가 공을 날려봤는데요.
자, hustle play로서 또 한번 공격권을 획득하려고 했지만요. 자, 아쉽게 라인 밖으로 나가고 말았습니다.
이러면서 일단 공격 시간은 19초.
자, 도와줘야죠. 도와줘야죠.
자, 흘렸어요. 그냥 넘어갑니다. 이관희가 또 달려들고 다시 김태술 오픈. 던지지 않습니다. 던지지 않을 듯 하다가 그냥 던졌어요. 김태술.
자, 김태술 선수.